동의율로 세상을 보는 감성 퀴즈쇼. 예, 동의보감 MC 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첫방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첫방입니다. 예, 여지껏 제가 많은 퀴즈쇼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 퀴즈쇼는 여지껏 했던 퀴즈쇼와 조금 다릅니다. 제가 정말 수많은 라이브 퀴즈쇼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 퀴즈쇼에서 수많은 문제점들이 발견이 됐었습니다. AI를 이용한다거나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한다거나 어떤 버그나 단체들이 악용을 한다거나 이런 사례들 때문에 많은 퀴즈쇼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수많은 착한 유저분들이 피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업체 대표분께서 고민 고민, 노력 노력 끝에 새로운 퀴즈를 개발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업체 대표님하고 이 얘기를 하다가 아, 이거라면 가능하겠는데요 라고 수락을 하고 제 채널까지도 생방송을 하는 것도 제가 예, 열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방송이라면 그런 분들한테 밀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퀴즈쇼를 하기로 마음 먹었거든요. 예, 소리가 좀 울려요. 굉장히 작은 업체. 이런 작은 중소기업 개발 업체가 저는 꼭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퀴즈쇼가 전 세계인들에게 인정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교회 온 것 같아요. 아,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퀴즈쇼 믿습니까? 저는 이 퀴즈쇼가 전 세계를 지배하리라 믿습니다. 이 퀴즈쇼가 성공하지 못한다면 전 세계 어떤 퀴즈쇼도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동의율 퀴즈쇼라는 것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해를 한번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 그건 될 것 같은데 저희 동의보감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요. 일반적인 퀴즈도 있습니다. 각 문제가 10점에서 50점의 배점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배점을 가진 일반 퀴즈가 있고요. 메인 퀴즈, 동의율 퀴즈가 4, 5문제가 있거든요. 이건 문제당 200에서 500점입니다. 200에서 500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인 퀴즈가 되겠죠. 네. 몇 초가 중요하지 않아요. 몇 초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동의율 퀴즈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아, 이 퀴즈쇼는 여지껏 퀴즈쇼하고 완전 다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동의율 퀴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짜장이 좋습니까? 짬뽕이 좋습니까? 여기에 정답이 있습니까? 없죠. 이게 퀴즈예요. 여러분들이 정답을 만드는 퀴즈. 이게 동의율 퀴즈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난 짜장이 좋은데? 난 짬뽕이 좋은데? 이렇게 나뉘겠죠. 여러분들이 정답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나는 짜장이 좋아 라고 하면 1번 짜장을 입력하시겠죠. 자, 그러면 동의율 퀴즈는 어떻게 정답을 입력하느냐? 1번 짜장. 그러면 그 다음에 동의율을 입력하세요라고 뜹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나와 같이 짜장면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냐? 당신이 생각하는 퍼센트를 입력하는 겁니다. 아마 53%쯤 될 것 같아. 그럼 5, 3을 입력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나는 1번 짜장이 좋아. 그럼 1을 입력하면 당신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쯤 될 것 같아요? 그러면 5, 3 이렇게 입력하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퀴즈쇼가 어디 있었습니까? 정답이 없는, 여러분들이 정답을 만들어가는 이런 퀴즈쇼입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쉽죠? 여러분, 너무 쉽죠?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는 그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쉽죠? 이게 동의율 퀴즈입니다. 그리고 이게 배점이 그냥 정답 맞추는 정답보다 훨씬 10배, 20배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퀴즈쇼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동의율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엔 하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하트란 무엇이냐? 1등을 하면 상금이 25만 원이에요. 앱 보시면 500만 원 받아갈 수 있다 막 써놨잖아요. 근데 1등이 25만 원? 말이 이게 뭐야? 이래서 생각할 수 있죠. 하트라는 개념이 있어요. 네, 친구를 초대한다거나 뭐 문제를 푼다, 혼자 풀기를 한다거나 하면은 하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 하트를 미리 시청료로 내는 겁니다. 하트는 돈 주고 사는 게 아니에요. 네, 친구를 초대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풀기 하시건다거나 하면서 하트를 모아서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 우하단에 있는, 우하단을 보시면 하트페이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나 하트를 몇 개 지불할지를 설정할 수 있어요. 하트를 3단계까지 지불하면은 20배의 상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20개를 지불하면 10배를 받을 수 있고요. 10개를 지불하면 5배를 받을 수 있어요. 하트 30개를 지불하고 1등을 하면 500만 원의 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트를 지불하려면 화면 우하단에 있는 하트페이 버튼을 누르셔야 되는데 요게 첫 번째 문제를 풀고 나서 이제 하트페이 종료합니다 라고 제가 얘기하면 끝납니다. 그 전에 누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하트페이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쉽죠? 너무 쉽죠? 자, 그럼 이제 가볍게 이제 몸풀기 퀴즈쇼 들어가야 됩니다. 10분 동안 지금 이제 퀴즈 설명했으니까 첫 번째는 몸풀기 퀴즈, 그냥 퀴즈 한번 가겠습니다. 30점 걸린 그냥 퀴즈입니다. 자, 올 여름 제가 어저께 이 단어 알았어요. 어저께 생방송하다가 올 여름 핫했던 요아정. 저 어저께 이거 먹었어요. 어저께. 어? 정답을 얘기해버렸네. 빨리 입력하세요. 어저께 먹었었는데. 자, time over입니다. 어저께 저는 이 단어를 아는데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이에요. 정답 보여주시죠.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줄여서 요아정. 근데 어차피 이거는 배점이 적어요. 동의율 퀴즈가 여러분들 배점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풀기라 쉽네요. 이거 알았어요, 여러분? 나 어저께 처음 알았는데 이 단어. 마음이 1번을 골랐어요. 아이유. 근데 거의 대부분 정답을 맞추셨네. 2.4%가 아이유 고르신 분이 있고 6.3% 있고 대부분 요아정 맞히셨네요. 아, MZ분들이 많으시구나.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저도 어저께 처음 들었어요. 저는 심지어 이거 정답 한번 맞춰보라고 해서 한참 고민하다가 요구르트, 40대 이상은 요구르트라고 했습니다. 0.4% 괜찮아요. 자, 어찌됐든 몸풀기 했으니까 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일 퀴즈 나갑니다. 재밌겠지요? 가시죠.
3, 2,
자, 문제입니다. 요아정 드셔보셨어요? 이런 게 세계의 정답이 어딨어? 맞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드는 정답이에요. 오늘 다르고 내일 달라요. 오늘 먹어본 사람, 내일 먹어본 사람, 참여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지. 이런 퀴즈쇼가 세상에 어딨어. 이 대표님 진짜 대단한 분이야. 요아정 드셔보셨어요? 안 드셔보셨어요? 자, 이거 누르면 그 다음 동의율을 입력하는 란이 나오겠죠? 거기에 숫자를 입력하면 돼요. 아, 먹어본 사람이 몇 퍼센트쯤 될까? 아, 아까 보니까 요아정 많이 알던데 MZ가 많을 거야. 그럼 나는 한 70%쯤 예상해. 이거를 누르면 돼요. 이걸 채팅창에 쓰면 어떡해요? 어플. 여러분 어플 안 까셨어요? 땡기지 플러스 어플을 까셔서 퀴즈쇼에 들어오셔야 돼요. 요아정 드셔보셨어요? 드셨으면 예, 안 드셨으면 아니요. 1번 아니면 2번. 그리고 먹어본 사람이 한 70% 될 것 같아. 그러면 7, 0. 아, 아니야. 먹어본 사람 한 50%밖에 안 될 것 같아. 5, 0. 이렇게 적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선택, 여러분들의 정답 어떻게 나왔을까요? 요아정. 대부분 안 먹어봤네. 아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먹어본 사람은 별로 없네. 이거 봐. 전 먹어봤어요. 어저께 먹어봤어요. 근데 먹어본 사람 별로 없구나. 오히려 여성분들이 훨씬 많이 먹어봤네. 확실히 이런 부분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빠르고 세. 10대가 오히려 안 먹어봤네? 30대가 훨씬 많이 먹어봤는데? 60대 어르신들이 요아정을 이렇게 많이 먹어봤어? 요플레랑 헷갈리신 거 아니야? 요플레 딸기맛 아니에요, 어르신? 40대는 거의 안 먹어봤는데. 난 먹어봤는데. 난 19% 안에 오차범위 20% 바깥으로 벗어나면 오답입니다. 요아정 비싸다는 분들 엄청 많네. 아, 근데 재밌네요. 네, 이런 거 재밌죠? 나는 이렇게 사람들의 의견 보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 다음 문제 가도록 하죠. 문제 주시죠.
3, 2, 1.
요아정 시그니처 메뉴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그냥 정답 문제인가 보다. 그죠? 이건 그냥 정답 문제네요. 이거 배점이 작아요. 그냥 정답 맞추는 문제입니다. 이건 동의율 안 떠요. 이건 그냥 정답 문제예요. 그냥 정답 빨리 맞추시면 돼요. 정답 빨리 맞출수록 배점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정답 배점 자체가 낮으니까 예, 그냥 즐겁게 맞추세요. 요아정의 시그니처 메뉴는 무엇일까요? 내 생각에는 2번. 정답 공개합니다. 아니네. 틀렸다. 벌집꿀과 그래놀라. 예전에 이거 벌집꿀 아이스크림, 벌집꿀에 아이스크림 올라가 있는 거, 그거 무슨 보도 잘못해가지고 가게들 많이 힘들어 하셨었는데, 요아정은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다. 보도 막 그거 함부로 하셔가지고 잘못된 거 있어요. 어쨌든 정답 맞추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요아정의 인기가 엄청 좋아지고 있어요. 특히나 MZ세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아정이 장난 아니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편의점에도 이게 납품이 되고 있대요. 젊은 친구들, 어린 친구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시려면 요아정 한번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이것 때문에 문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3, 2,
자, 이거 동의율 문제인 것 같아요.
동의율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아정, 이거 롱런 가능할까요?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벌꿀에 이거 토핑 이것저것 올려서 먹는 이 요아정의 인기. 요거 롱런 가능할까요? 아니면 일시적인 선풍적인 인기일까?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의견이에요. 설문조사, 여러분들의 의견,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답으로 그냥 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의견이 보통 나는 내가 의견을 얘기하면 나는 항상 소수더라. 그러면 그냥 그 동의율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시적인 유행이라 불가. 1번. 건강한 디저트니까 이거는 오래 갈 것 같아. 그럼 2번. 그럼 내 생각은 아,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항상 달라. 그러면 나는 한 30%. 그럼 30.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풀어보신 다음에 이거 재밌다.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동의율? 나는 내 동의율이 이 정도 맞는 것 같아. 나 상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난 이거 재밌어. 어떤 쪽이든 그냥 땡기지 플러스 깔고 친구들 초대해서 같이 푸세요. 재밌잖아요. 오늘의 모든 동의율은 플러스 마이너스 20 드리겠습니다. 아, 넉넉하잖아. 자, 3초, 2초, 1초, 끝납니다. 요아정의 인기는 일시적일까요? 오래 갈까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오, 압도적이진 않지만 꽤나 많은 분들께서 아, 이건 아무래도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 여지껏 한번 봐봐라. 어? 뭐 탕후루도 그랬었고, 어? 다른 모든 유행, 선풍적인 유행을 탔던 것들이 대부분 오래 가지 못하고 좀 수그러들지 않았느냐. 내가 봤을 때는 올해는 못 간다. 한 66%가량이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요아정이 벌써부터 매각됐다네요. 아, 진짜? 벌써 매각이 됐다고? 남성분들은 58%가 꽤나 오래 갈 것이다라고 생각했고, 여성분들은 69%. 오히려 여성분들이 유행을 좀 많이 이쪽 이쪽 유행을 빠르게 빠르게 흐름을 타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내가 유행을 많이 타봐서 아는데 또 오래 못 가요 생각을 하셨네요. 요아정 음료수도 1+1이에요. 10대가 오히려 건강한 디저트이기 때문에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10대들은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셨는데요. 아, 10대는 요아정을 굉장히 좋아하나 본데요. 요아정 말고 짜장면 드시죠? 짜장면 영원하죠. 짜장면 영원합니다. 벌써 제가 아는 것만 해도 40년 이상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이제 다섯 번째 문제까지 풀었네요. 자, 이제 여섯 번째 문제로 가야 되는데, 요아정이 제가 어저께 먹었을 때 토핑이 굉장히 좋았어요. 토핑도 있었고, 치즈도 있었고, 그래놀라도 있었고, 그 샤인머스켓도 있었고, 꽤 많았거든요. 근데 아이스크림은 요거트 아이스크림 한 덩이 있었어요. 한 덩이. 2만 원이 넘었어요. 25,000원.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문제입니다. 문제 주시죠. 자, 동의율 퀴즈입니다. 동의율 퀴즈예요. 동의율 퀴즈. 정답 쓰시고, 아, 내 정답은 이래. 내 생각은 이래. 그리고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갖는 사람들은 몇 퍼센트 정도 될 거야. 동의율 퀴즈입니다. 1인 주문 시 평균 금액이 9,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건강 음식으로서 적당해. 1번. 아니야, 아니야. 너무 비싸. 말도 안 돼. 2번. 아니, 생각해봐. 요거트 유산균이 몇 갠데. 엄청나게 유산균도 많고, 벌꿀도 들어가고 말이야. 엄청 건강에 좋은데 이 정도면 싼 거 아니야? 3번. 보기가 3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건 퍼센테이지 나와 동의율을, 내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제 생각에는 점수가 많이 갈릴 것 같거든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적당하다고 생각하는지 비싸다고 생각하는지 싸다고 생각하는지, 제가 생각할 때는 비싸다 55% 나옵니다. 아, 60%. 비싸다 60%. 아, 이 정도면 꽤 잘 맞췄지. 그죠? 20%까지가 오차인데 60%면 진짜 잘 맞춘 거지. 60%면 꽤 잘 맞췄지. 8% 오차범위인데. 장영진님은 70 썼대요. 와, 그럼 오차범위 1.9%네. 진짜 잘 맞췄네. 남성과 여성의 생각이 거의 비슷합니다. 네, 남성이나 여성이나 지갑의 두께는 비슷하다는 거죠. 네, 이건 너무 비싸다. 10대하고 50대가 특히나 비싸다고 생각을 하네. 10대는 뭐 어차피 엄마 지갑. 야, 근데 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23%나 돼. 분들은 여기 두툼하신가 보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거의 다 끝나갑니다. 어우, 야, 이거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갑니다. 이거는 정답 문제예요. 아, 몸풀기 쉬어가는 문제, 정답 문제입니다. 이거 제한 시간 짧으니까 바로 정답 누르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빨리 누를수록 이 점수가 높아요. 자, 문제 주시죠.
3, 2, 1,
자, 탕후루. 탕후루입니다. 탕후루는 중국 어느 철에 먹었던 간식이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탕후루는 어느 철에 먹었을까? 대부분 단 음식은, 그치, 내 생각엔 여름이다. 단 음식은 땀은 많이 흘릴 때 먹지 않나? 자, 정답 한번 확인해보죠. 어차피 배점 작으니까. 동의율은 겨울이네. 그 대표적인 겨울철 길거리 음식으로 빙탕후루라는 이름을, 아, 빙탕후루. 와, 맞추신 분들 많네. 겨울 간식이구나. 아, 우리 꽃감 같은 건가, 그러면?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여러분, 탕후루는 저는 와, 막 입이 너무 달아가지고, 와, 우리 아들, 딸 사주면서 한 입 먹으려다가 와, 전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달아가지고. 자, 이것 때문에 제가 또 이 몸풀기 문제를 드린 거예요. 동의율 퀴즈 드리려고. 예. 여러분들 탕후루 드셔보셨죠? 아마 안 드신 분들 없을 것 같은데 동의율 퀴즈 나갑니다. 동의율 퀴즈 주시죠.
3, 2, 1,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답인 거예요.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답이에요. 최근 3개월간 탕후루 먹어봤어요? 먹었으면 예, 아니면 아니요. 나하고 비슷한 사람이 몇 퍼센트쯤 될 거야. 내가 요즘에 사람들하고 얘기하다가 야, 너 탕후루 먹어봤냐? 야, 나 먹어봤는데 와, 환장하겠더라. 이 말을 3개월 이내에 해봤냐 안 해봤냐? 내가 친구들하고 앉았을 때 탕후루 먹어본 애가 맞아. 5명이 앉았는데 2명쯤 먹어봤어. 그럼 5명 중에 2명이니까 5, 4, 20, 40%.
예 40, 아니요 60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아니오면 아니요 60인 거고 예면 예 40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저의 경험이면. 근데 만약에 우리가 10명 모임에 앉아 있었는데 야 나는 안 먹어봤는데 앉아있는 사람 중에 먹어본 사람이 7명이었어. 그러면 나는 안 먹어봤는데 아니요 몇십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껍적거리고 입에 달라붙어가지고 꺼려하게 되더라고요. 탕후루 먹다가 금니 빠진 분 봤어요. 아, 탕후루 노래 때문에 먹어봤다고. 맞아요. 그 노래 때문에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부르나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감성 퀴즈쇼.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바로 정답이에요. 세상에 이런 퀴즈가 어딨어. 정답이라는 건 보통 내는 사람이 정답을 내는데 맞추는 사람이 정답을 내는 거야. 이건 세상에 이런 퀴즈쇼는 없었어요. 세계 최고의 퀴즈쇼입니다. 안 먹어본 사람이 압도적이네. 75.6%가 안 먹어봤네요. 아, 안 먹어본 사람이 남성분들이 더 안 먹어본 사람이 많네요. 그럴 것 같아. 이 달달한 음식은 확실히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10대는 확실히 많이 먹어봤구나. 20대가 더 안 먹어봤어. 60대 분들은 아예 안 드셔. 60대 분들은 아예 안 드셔. 60대는 이가 오복 중에 하나야. 절대 먹으면 안 돼. 탕후루가요. 탕후루가 한참 인기가 있다가 요즘 요아정에 밀렸대요. 요아정에 밀렸대요. 왜냐면 어디서 밀렸다는 게 티가 나냐면 4월에 검색량을 비교해봤더니 4월이면 한참 됐네. 그러면 4월에 검색량이 밀렸으면 지금은 아예 비교도 안 되겠다. 4월 검색량이 탕후루가 17만 회였대요. 4월 검색량이. 요아정이 28만 회였대요. 그럼 지금은 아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밀렸을 텐데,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탕후루 한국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근데 난 이거 진짜 왜냐면 탕후루 매장이 올해 초만 해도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 우리 동네에도. 근데 이거 작은 점포, 막 분식집처럼 이렇게 작은 점포 차리는 우리 이모님들, 삼촌분들, 동생, 형님 동생분들이 너무 많았어. 난 이 자영업자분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걱정이야, 사실은. 한국 시장에서 생존 가능할까요? 이게 설문조사 같은 거야. 여러분들이 정답을 만드는 거라니까. 이게 약간 대선 입후조사 같은 거하고 비슷한 거지. 여러분들이 정답인 거야. 요즘 철거 업체들이 호황이래요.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철거 업체도 다 자영업자고. 그래. 인생이라는 게 생이 있으니까 사가 있는 거고, 사가 있으니까 생이 있는 것이고. 아휴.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인 건 탕후루 업체들은요, 시설비가 얼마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전에 설탕물 녹이는 그쪽이랑 이 진열대도 그렇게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 저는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한국 시장에서 탕후루가 살아남는 업체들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능하다 65 나올 것 같아요.
아, 70이나 나왔네. 그래도 뭐 맞추긴 했네요. 예, 20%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근데 72라는 숫자는 꽤나 좀 부정적으로 많이들 보시네요. 불가능하다가 72%. 아, 근데 여성분들이 조금 더 안 좋게 보셨네요. 아까 유행을 좀 많이 탄다라고 생각한 것도 여성분들이었는데 역시나 한국 시장에서 이거를 돌려 얘기하면 어떤 게 있냐면, 근데 확실히 또 근데 10대들은 또 좋게 봤어요. 10대들이 탕후루에 대해서 더 좋게 생각을 하는데 이걸 돌려 말하면 어떤 거냐면 10개 점포 중에 3개 점포가 살아남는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 가는데 마지막 문제 배점이 좀 큽니다. 500점 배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문제 500점 배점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한 문제의 오차 범위만 잘 맞춰도 뒤집어질 수 있어요. 자, 막판 뒤집기 문제, 보너스 문제 갑니다.
3, 2, 1,
이번 추석에 가족과 함께라면 요아정이나 설빙 둘 중에 뭐 먹겠습니까? 여러분 뭐 먹을 거예요? 1번 요아정, 2번 설빙. 이건 진짜 박빙일 것 같아요. 왜냐? 나는 설빙이 좋을 수도 있어. 여러분들이. 나는 설빙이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요아정을 안 먹어봤잖아. 안 먹어봤잖아. 이건 몰라. 여러분들의 정답 한번 확인하죠. 자, 요아정, 설빙. 여러분들의 선택은? 와, 이거 봐. 분명 아까는 설빙을 좋아한다는 사람이 훨씬 많았는데 요아정을 선택했잖아. 요아정을. 왜냐? 먹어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먹어보고 싶거든. 그래도 여성분들이 더 요아정을 많이 선택하셨네. 그래도 저는 이거 되게 의미 있다고 봐요. 한 번도 안 먹어봤지만 이번 추석에 만약에 가족과 함께 먹는다면 그래, 여러분 이게 요아정이라는 거예요. 요아정이 뭐냐고요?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자랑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네. 근데 오히려 10대는 설빙 먹잖아. 이거 봐. 먹어봤거든. 30대는 그래, 나 이번 기회에 요아정 한번 먹어볼래. 이번 추석에는 요아정 한번 먹어보죠. 만약에 이 프로그램이 잘 되고 이 어플이 잘 된다면 이런 식으로 어떤 상품 업체에서 협찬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요아정만 먹으면서 방송할 수 있잖아. 오늘의 퀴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문제는 모두 끝났습니다. 네. 4위부터 20위까지 1만 원 확보하신 우리 동일 퀴즈쇼 참가자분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아, 호람대호님, 손민차님, 추루주샘님, 꼬마걸님, 조약돌님, 댕댕이야옹님, OH902409님, 포르테님, 크리스탈님, 우후님, 진라면, 순한마님, 한박다른지님, 리카님, 매드비님, 땡그리님, 도리스님, 슬림, 네, 축하드립니다. 1300점대에서 1500점대까지가 네, 10,000원 확보되셨어요. 근데 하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상금이 달라지죠. 자, 그 다음 3위, 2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가자가자님 1593점, 양념펀치님 1600점입니다. 우와, 점수 차이 얼마 안 나. 우와, 진짜 조금 난다, 점수. 3만원 확보하셨고요. 1위는 25만원입니다. 25만원? 점수 차이가 진짜 조금 난다. 이게 동의율 퀴즈의 재밌는 점이에요. 1위 공개합니다.
알라딘 30점 차이! 30점 차이! 축하드립니다. 25만원. 25만원인데 하트를 어떻게 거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자, 1단계면은 곱하기 5배, 2단계면 10배, 3단계면 30배요. 하트 첫 번째 하트 공개합니다. 알라딘님 하트 있고, 냥냥펀치님 있고, 코람데오님, 추루주쌤님, 조약돌님, 댕댕아형님, 도리스님, 땡그리님, 리카님, 우우님, 크리스탈님 하트 한 개. 자, 이게 벌써 1단은 그럼 5배 확보예요. 2단계 하트 공개합니다. 우와! 알라딘님 2단계까지요. 냥냥펀치 1, 2위가 다 당첨 가져가자님은 하트가 없어. 그럼 그냥 3만원이에요. 자, 그럼 2단계까지도 있고요. 와, 알라딘님 만약에 하트 3개면 500만원인데? 3단계 하트 공개합니다! 우와! 알라딘님 500만원이야! 오늘 첫 번째 날인데. 와. 1회에서 예산 소진하고 끝이에요? 아니에요. 대표님 생각보다 돈 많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8회까지는 할 거니까 구구의 철드럼님 계속해서 참여하십시오. 앞으로도 7번은 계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축하드립니다. 500만 원 확보하셨고요. 양양펀치님도 60만 원 확보하셨습니다. 코람데오님을 비롯해서 추루주쌤님도 20만 원씩 확보하셨어요. 추루지쌤님, 조약돌님, 댕댕아형님, 도리스님, 땡그리님, 리카님, 우우님, 크리스탈님 20배입니다. 자, 친구 초대하고 그리고 뭐 캠프도 가입하고 게시물도 참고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하트 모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번 퀴즈쇼 때는 모두 하트를 투자하시고, 이게 무슨 돈 내고 하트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런 무슨 도박 방송 아니에요, 저희. 이렇게 우리가 이 어플에 참여하고 열심히 캠프에서 활동해요 라고 하면 하트를 모을 수 있으니까 참여하시고 다음번에는 하트를 꼭 거시기 바라고요. 게시 저희 어플 홍보, 뭐라고 하죠? 푸시 알람 이거 하셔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확인하시는 게 좋으니까 다음번 방송 때는 또 즐겁게 문제 푸시고 상금도 꼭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수상자는요 연락을 따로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락처를 거짓말로 적진 않으셨죠? 아, 인증하잖아, 우리가. 본인 인증하잖아요. 네, 연락처 거짓말 아니실 테니까 개인적으로 연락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10명 추첨해서 바로 앱으로 표시 보여드립니다. 10분, 지금 참여하신 분들 중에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점수하고 상관없이 10분 뽑아드립니다. 자, 10분 뽑아드립니다. 10분! 댕댕아 형님. 댕댕아 형님 아까 상금도 받았는데. 당첨노래님, 토니왕님, 전설 유비무아님, 리카님, 피우유님, 네크람님, 하야님, 포르테님, 루크님 축하드립니다. 겹치는 분께는 큰 것만 드린대요. 두 번 안 드린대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상금은요, 예, 세금 공제하고 드리는 거니까 왜 다 안 줘? 이러지 마세요. 제세공간까지 대표님이 낼 수는 없잖아요. 네, 모두 축하드리고 다음번 퀴즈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재밌었으면 다행이고요. 네, 많은 분들, 친구들 초대해서 같이 퀴즈 풀어요. 좋은 프로그램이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 다음 퀴즈쇼에 만나요.